여러분, 요즘 정부에서 주는 민생회복 소비 쿠폰 잘 쓰고 계신가요? 그런데요, 이 지원금 그냥 아무데나 쓰시면 큰일 납니다. 받았다고 해서 마음 편히 쓰는 게 아니더라고요. 정해진 데서만 써야 하고 잘못 쓰면 사용하신 돈을 다시 토해내야 할 수도 있고 심하면 쓴 금액의 5배를 물어야 하는 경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조심하셔야 해요. 그런데 놀라운 건 지금도 많은 분들이 그런 줄 모르고 잘못된 방식으로 쓰고 계신다는 겁니다. 제 영상 댓글에도 이렇게 해도 되나요? 하는 분들 많았고요. 심지어 잘못된 사용법을 알려주는 글도 보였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도대체 뭐가 문제인지 왜 주의해야 하는지 이야기 제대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끝까지 함께 들어주시고 들으시고 나서 나는 어떻게 썼는지 댓글로도 알려주세요. 주변에 영상 공유도 꼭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다음 내용도 빠르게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르신들이 행복한 세상을 꿈꾸는 지혜물결입니다. 요즘 뉴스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민생회복 소비 쿠폰 카드 색깔 때문에 말들이 많습니다. 처음엔 지자체마다 디자인을 다르게 만들었나 보다 하셨을 수 있어요. 그런데 자세히 보니 지원받는 금액과 대상에 따라 카드 색깔이 정해져 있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18만 원 받는 일반 시민은 분홍색, 33만 원 받는 차상 위계층이나 한부모 가정은 초록색, 43만 원 받는 기초생활수급자분들은 파란색. 이렇게 색으로 구분돼서 카드가 나간 겁니다. 거기서 끝이 아니고요. 부산, 경남, 강원 등 일부 지역에서는 카드 앞면의 금액이 아예 숫자로 써 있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결제할 때 이 카드를 꺼내면 내가 어떤 지원을 받았는지 남들이 쉽게 알 수 있는 상황이 된 거죠. 이걸 불편하게 느끼신 분들 정말 많습니다. 없는 살림에 간신히 지원받아 쓰는 건데 그 사정을 남들이 다 아는 것 같아서 더 속상하다. 마트에서 계산할 때 누가 볼까 눈치가 보여서 괜히 손이 느려진다 하신 어르신들 이야기 참 많이 들었습니다. 사는 것도 힘든데 그 마음까지 들켜버리는 것 같아 더 서럽다는 말씀도 있었고요. 그렇다면 왜 지자체는 이런 방식으로 카드를 나눴을까요? 행정 업무를 빠르게 처리하기 위해서였다고 합니다. 누가 얼마를 받는지 한눈에 보여야 나눠줄 때 착오가 없고 배부 속도도 빨라진다는 이유였죠. 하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행정을 위한 편의일 뿐, 받는 사람 입장에선 민감한 정보가 그대로 드러나는 불편한 상황이 된 겁니다. 이 문제는 대통령도 직접 언급했습니다. 공급자 중심의 행정이고 인권 감수성이 부족한 조치다. 즉시 개선하라고 지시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일부 지자체에서는 지금 금액이 보이지 않도록 스티커를 붙이거나 카드 디자인을 바꾸는 등의 조치를 하고 있다고 해요. 진짜 지원이라면 받는 사람이 편하고 마음 놓고 쓸 수 있어야겠죠. 그런 점에서 이번 논란은 우리 모두가 한 번쯤 생각해 볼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쿠폰 문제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번엔 쿠폰으로 담배를 대량으로 사서 되파는 사람들, 소위 말하는 담배깡 논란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요즘 민생회복 소비 쿠폰을 둘러싸고 또 다른 논란도 커지고 있습니다. 이번엔 카드 색상이나 금액 표기가 아니라 실제로 이 쿠폰이 어디에 어떻게 쓰이고 있느냐는 문제입니다. 내가 받은 쿠폰으로 담배를 사든 뭘 사든 그건 내 자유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맞는 말씀입니다. 개인의 소비 선택은 존중받아야 하죠. 그런데 지금 문제가 되는 건 담배를 한두 갑 사는 정도가 아니라 쿠폰 전체 금액을 전부 담배 사재기에 쓰는 경우들이 실제로 늘고 있다는 겁니다. 지난 7월 일부 지역 편의점주들 사이에선 쿠폰 손님이 늘긴 했는데 담배만 찾는다. 정작 생필품은 거의 팔리지 않는다. 이런 반응들이 나왔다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왜 이런 일이 생기냐면 대형 마트에서는 소비 쿠폰을 쓸 수 없으니까 대신 쿠폰 사용이 가능한 동네 마트나 편의점으로 손님들이 몰리는 겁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식료품 대신 담배만 집중적으로 구매하는 소비 패턴이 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더 큰 문제는 이렇게 구매한 담배를 되팔아서 현금으로 바꾸는 경우입니다. 이른바 담배깡이라고 불리는 방식인데요. 실제로 중고거래 플랫폼인 당근마켓, 번개장터 등지에서는 소비 쿠폰으로 산 새 담배 팝니다. 현금 거래만 됩니다. 이런 글이 올라와 신고 후 삭제 조치된 사례가 여러 건 있었다고 경기도 고양시와 전북 익산시 등 일부 지자체에서 직접 밝혔습니다. 이쯤 되면 이런 생각도 드실 수 있습니다. 어차피 담배도 물건인데 가게에는 매출이 생기는 거 아닌가? 하지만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담배는 편의점에서 마진이 5%도 안 됩니다. 4,500원짜리 한 갑을 팔아도 200원 정도 남는 구조입니다. 반면 식료품은 보통 20에서 30% 가까이 남는 경우도 많죠. 결국 담배만 팔리면 가게는 손님은 많은데 실제 수익은 거의 없는 구조가 되는 겁니다. 이런 담배 사재기 현상은 이번이 처음도 아닙니다. 2020년 코로나 긴급재난지원금이 지급됐을 때도 보건복지부 관계자가 일부 편의점과 중소마트에서 담배 소비가 급증했고 이는 긴급재난지원금의 취지에 맞지 않다고 공식 입장을 밝힌 적이 있습니다. 실제로 그해 담배 판매량은 전년 대비 4.1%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문가들도 제도 보완이 필요하다는 의견을 내고 있습니다. 서울시립대 김종민 교수는 YTN과의 인터뷰에서 세금으로 조성된 재난지원금이 도박이나 흡연처럼 중독 소비로 흘러가면 국민적 신뢰가 떨어진다며 쿠폰은 반드시 사용처를 제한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전북연구원 김정우 박사는 지역화폐나 쿠폰의 실질적인 소비 효과를 살리려면 사용 품목에 최소한의 제한은 필요하다며 담배 주류 같은 품목은 제외해야 정책 효과가 극대화된다고 밝혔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쿠폰으로 뭘 사든 결국 소비인데 괜찮다고 보시는지, 아니면 이건 분명 문제라고 보시는지 댓글로 여러분 생각도 함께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앞에서 잘못된 사용 사례들을 살펴봤다면 이제는 반대로 어디에 어떻게 쓰는 게 가장 좋을지 제대로 된 사용법을 알려드릴 차례입니다. 민생회복 소비 쿠폰은 지역 내에서 소상공인들을 돕고 생활에 꼭 필요한 물품을 살 수 있도록 마련된 정책입니다. 그래서 어디서 쓰느냐, 어떻게 쓰느냐가 정말 중요하죠. 먼저 사용 가능한 대표적인 장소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전통시장, 동네 슈퍼, 동네 약국, 안경점, 미용실, 동네 학원, 그리고 일부 지역에선 빵집, 떡집, 문구점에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동네 안경점에서 돋보기를 새로 맞추셨다는 어르신, 약국에서 관절에 좋은 파스를 사셨다는 분, 중학생 손주 학원비를 쿠폰으로 도와주셨다는 할아버지 사연까지 이런 식으로 실생활에 꼭 필요한 곳에 쓰는 것. 이게 바로 이 쿠폰의 본래 목적과도 잘 맞습니다. 또 하나 팁을 드리자면 쿠폰 금액을 한 번에 다 쓰지 마시고 나눠서 사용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한 달에 두세 번씩 꼭 필요한 때 조금씩 꺼내 쓰시면 가계 부담도 덜고 효율적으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은 자녀분이나 손주가 부모님 대신 쿠폰 카드를 관리해드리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럴 때는 반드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카드를 넘겨주는 건 양도로 오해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카드를 대신 써주는 경우라도 사용자 본인의 동의가 확인되도록 문자 알림 설정이나 사용처 미리 정하기 같은 방법을 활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사실 주변에서 아버지가 편찮으셔서 대신 쓰고 있는데 이거 괜찮나요? 이런 질문도 많으신데요. 명의자 본인의 동의와 필요가 명확하면 괜찮지만 카드를 다른 사람 손에 맡기고 마음대로 쓰게 하면 문제가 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정리해드리면요. 이 쿠폰은 단순히 쓰는 게 목적이 아니라 생활에 도움이 되는 소비, 그리고 내 주변 소상공인들에게 힘이 되는 소비를 유도하기 위한 제도입니다. 한 장의 카드가 내 삶도 돕고 우리 동네도 살리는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이번엔 절대 하면 안 되는 소비 쿠폰 사용 사례들, 실제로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지금 뉴스에 나온 민생회복 소비 쿠폰 사례로만 알려드리겠습니다. 최근 인천에서는 편의점주와 소비자가 짜고 물건을 사지 않았는데 카드만 긁은 뒤 현금을 돌려주는 카드깡을 하다 적발된 일이 있었습니다. 소비자는 생활비가 부족해서 그랬다고 했지만 결국 전액 환수 조치되고 가맹점주는 영업정지와 과태료 처분을 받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규정 위반이 아니라 보조금 부정수급으로 분류되는 불법행위입니다.
또 경북 구미에서는 쿠폰 카드 싸게 팝니다는 온라인 글을 올려 다른 사람에게 카드를 넘기고 현금을 받으려 한 사례가 신고돼 조사를 받았습니다. 당사자는 몰라서 그랬다고 진술했지만 카드 양도는 엄연한 불법이며 차후 정부 지원 대상에서 제외될 수 있다는 통보를 받았다고 합니다. 서울 은평구에선 자녀에게 카드를 맡겼다가 가족 아닌 제3자가 사용한 사실이 확인돼 경고 조치가 내려진 사례도 있습니다. 당시 구청 관계자는 의도가 없더라도 제도가 정한 사용 방식과 다르면 제재 대상이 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처럼 문제가 되는 사례는 크게 네 가지입니다. 첫째, 카드깡 물건 없이 카드만 긁고 현금 돌려받는 것. 둘째, 가짜 거래 제품이나 서비스 없이 허위 결제 발생시키는 것. 셋째, 카드 양도 가족이나 지인에게 카드를 넘겨주는 행위. 넷째, 쿠폰 직거래 온라인에서 사고 파는 것. 이 네 가지는 모두 형사처벌, 보조금 환수, 지급 중단, 그리고 향후 지원 자격 제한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지자체마다 단속도 강화하고 있습니다. 대전시, 경기도 수원시, 전남 여수시 등은 경제과 복지과 일자리 부서가 합동 단속을 돌며 부정 사용 여부를 점검하고 있고 적발 시 고발과 함께 카드 사용 정지, 환수 조치까지 즉시 진행하고 있습니다. 혹시 나는 그런 적 없는데도 괜히 억울하게 불이익 받을까봐 걱정된다 하시는 분들 계시다면 사용처 문자 알림 설정, 지출 내역 확인 서비스를 통해 언제, 어디서 썼는지 기록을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본인만 알아두실 게 아닙니다. 혹시 주변에서 카드 대신 써주는 가족이나 이거 쓰고 돈 줄게 하는 사람들 있다면 꼭 알려주세요. 한번 잘못 얽히면 전액 환수의 벌금까지 나올 수 있다는 점 절대로 가볍게 보시면 안 됩니다. 이제는 부정사용 사례가 늘면서 정부와 경찰까지 직접 나서 단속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경찰청은 2025년 7월 24일부터 민생회복 소비쿠폰 관련 부정사용을 단속하기 위해 불법 유통 특별 단속을 공식 발표했습니다. 사이버수사대, 경제범죄수사대, 지능범죄팀 등 여러 부서가 참여해서 온라인과 현장을 동시에 단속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번 단속은 중고거래 앱, SNS, 지역 커뮤니티 등 온라인 공간에서도 이뤄지고 있으며 쿠폰 카드 팝니다, 현금 거래만 합니다 같은 게시글이 수차례 신고되고 삭제된 사례가 있습니다. 지난 7월에는 광주의 편의점에서 카드깡 시도가 적발되어 점주가 경찰 수사를 받은 경우, 창원에서는 쿠폰 직거래 시도자들이 형사 입건된 일도 있었는데요. 이처럼 실제 현장에서 조사와 수사까지 이어진 사례들이 존재합니다. 경찰은 이러한 행위에 대해 사기죄, 전자금융거래법 위반, 보조금관리법 위반 등의 적용이 가능하며 최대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이 가능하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또 한편으로 카드를 다른 사람에게 양도하는 행위도 조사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자녀에게 간단히 맡겼다거나 친지에게 잠시 빌려줬다는 사례들도 사실상 조사 대상이 됩니다. 명의자가 아닌 사람이 사용하는 자체가 규정 위반이며 향후 정부 지원 제한이나 환수 조치가 될 수 있습니다. 중고앱이나 SNS 등에서도 문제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쿠폰을 사고 팝니다. 현금 거래 가능합니다 등 글들이 신고되어 삭제되고 작성자는 수사 대상이 되는 경우도 생긴다고 합니다. 현재 경찰은 별도 모니터링 시스템을 가동 중이며 특정 키워드가 포함된 게시글이 발견되면 즉시 추적 대상에 올려 조사하고 있습니다. 단속은 전국적 범위로 이루어지고 있으며 서울, 인천, 수원, 창원, 포항, 광주, 대전 등 전국 40여 개 도시에서 복지부와 지방자치단체가 합동으로 부정 사용 여부를 점검 중입니다. 또 카드사 역시 의심거래 발생 시 즉시 관계기관에 통보하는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경찰 관계자는 이 쿠폰은 현금과 같지만 어디까지나 사회 취약계층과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복지 예산입니다. 따라서 목적 외 사용은 결코 허용되지 않는다고 강조했습니다. 아울러 부정 사용 이력이 남은 경우 향후 복지 지원 대상에서 제외될 수 있다는 방침도 함께 검토되고 있다고 합니다. 두 번 이상 부정 사용이 적발되면 악의적 사용자로 분류되어 지원에서 영구 제외될 수 있다는 점 꼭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혹시라도 나는 정말 잘 몰랐을 뿐인데 억울하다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현재 많은 지자체에서 문자 알림 서비스 및 사용 내역 조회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으니 내 카드 사용 기록을 꼼꼼히 확인하고 알림 기능을 켜두는 것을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이 정보는 본인만 알고 끝낼 일이 아닙니다. 가족, 친구, 옆집 어르신, 경로당에서 만나는 분들께도 정말 이건 주의해야 한다는 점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한 번의 실수도 전액 환수, 벌금, 지원 제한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까요. 최근 민생회복 소비 쿠폰과 관련해 도용이나 분실 또는 본인이 직접 사용하지 않은 거래로 인해 문제가 되는 사례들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경기도에 거주하는 한 어르신은 카드를 수령하기도 전에 편의점에서 전액이 결제된 사실을 알게 되었고, 또 다른 지역에서는 가족이 카드를 대신 사용한 것을 본인이 모르고 있다가 나중에 구청으로부터 환수 안내를 받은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러한 사고는 카드가 우편 배송 중 분실되거나 가족이나 지인이 잠시 사용하겠다는 의도로 사용하면서 벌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카드의 명의자 본인의 명확한 동의나 위임 없이 사용된 경우 결국 책임이 그 본인에게 돌아간다는 점입니다. 특히 카드 자체를 넘겨주거나 명의자가 아닌 사람이 지속적으로 사용하면 이는 제도상 위반으로 간주되어 전액 환수 조치나 향후 정부 지원 제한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우선 카드를 받으셨다면 카드 뒷면에 본인의 성함을 기입하고 문자 알림 기능을 설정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결제 내역이 실시간으로 확인되어 이상 거래를 빠르게 파악하고 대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가까운 가족이라 하더라도 카드를 직접 넘겨주지 말고 사용 목적과 금액 등을 본인이 명확히 관리하셔야 안전합니다. 만약 본인의 동의 없이 카드가 사용되었거나 거래 내역에 이상이 있다면 지자체나 카드사에 즉시 연락하여 해당 거래를 막고 상황을 설명해야 합니다. 각 지자체에는 민생회복 소비 쿠폰 전담 창구가 마련되어 있어 언제든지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지원금은 어렵게 받아낸 복지 예산이자 생활에 도움이 되도록 마련된 공공자산입니다. 본인이 직접 잘 관리하고 사용하는 것만이 그 가치를 지킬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러한 정보는 꼭 주변 가족이나 이웃 어르신들과도 함께 나누시기를 권합니다. 작은 안내 하나가 더 큰 문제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한편 민생회복 소비 쿠폰은 생활에 실질적인 도움을 주기 위한 복지 제도로 우리 시니어 세대에게 더욱 중요한 자원입니다. 사용 가능처는 전통시장, 동네 약국, 안경점, 미용실, 학원 등 다양한 곳이 있으며 실제로 돋보기를 새로 맞추셨다는 분이나 관절에 좋은 약을 구입하신 어르신, 손주 학원비를 도와주신 할아버지 등의 사례처럼 실생활에 맞춰 사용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다만 쿠폰은 반드시 본인이 직접 사용해야 하며 타인에게 양도하거나 판매하는 등의 행위는 제도상 위반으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실제로 이러한 사례가 적발돼 환수 조치 또는 형사 입건까지 이어진 경우도 있습니다. 따라서 문자 알림 기능 설정, 지출 내역 관리 등을 통해 본인의 사용 기록을 정확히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쿠폰은 아껴두기보다는 필요한 곳에 알맞게 쓰는 것이 가장 바람직한 사용법입니다. 또한 쿠폰은 본인의 생활만이 아니라 지역 소상공인 경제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의미 있는 소비로 연결될 수 있도록 의식 있는 사용이 권장됩니다. 마지막으로 혹시 아직 쿠폰 사용 방법이 헷갈리는 분이 계신다면 지자체나 가까운 행정복지센터에 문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친절하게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번 지원이 우리 모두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함께 정보 나누고 조심하고 제대로 사용하는 문화를 만들어 가길 바랍니다. 여러분, 요즘 이런 이야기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카드도 아직 못 받았는데 벌써 사용이 됐대요. 가족이 대신 썼다는데 내가 문제되는 건가요? 실제로 최근 들어 민생회복 소비 쿠폰을 둘러싸고 도용, 분실, 잘못된 사용으로 인한 사고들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경기도에 사는 한 어르신은 카드가 오기도 전에 본인 명의로 편의점에서 금액 전부가 결제된 사실을 알게 됐다고 합니다. 또 다른 지역에선 가족이 대신 사용했는데 그 사실을 몰랐던 본인이 나중에 구청으로부터 환수 안내를 받은 일도 있었습니다.
이런 일이 생기는 이유는 다양합니다. 카드가 우편으로 가는 중에 분실되는 경우도 있고 가족이나 지인이 잠깐만 쓰겠다며 무심코 사용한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러한 사용이 적발될 경우 명확한 동의나 위임 없이 쓰였다는 이유로 본인에게 불이익이 갈 수 있다는 점입니다. 특히 카드를 넘겨주거나 명의자 본인이 아닌 사람이 계속 사용하면 이는 제도상 위반으로 간주될 수 있고 전액 환수나 향후 지원 제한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단순히 잘 몰랐다, 잠깐 맡겼다는 이유로 넘어갈 수 없는 상황이라는 거죠. 그렇다면 이런 일을 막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먼저 카드를 받으셨다면 카드 뒷면에 본인 성함을 반드시 적어두시고 결제 문자 알림 기능도 꼭 설정해 두셔야 합니다. 어디서 얼마가 결제됐는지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어야 이상거래가 있어도 곧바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 누구에게든 카드를 빌려주지 않는 겁니다. 아무리 가까운 가족이라도 사용처와 금액에 대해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사용 내역을 본인이 직접 관리하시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만약 누군가가 본인 몰래 카드를 썼거나 결제 내역이 이상하다고 느껴지면 즉시 지자체나 카드사에 연락해서 거래를 막고 상황을 설명하셔야 합니다. 각 지자체에는 쿠폰 전담 창구가 따로 마련돼 있으니 궁금한 점이나 걱정되는 부분은 편하게 문의하셔도 됩니다. 민생회복 소비 쿠폰은 내가 어렵게 받은 중요한 지원금입니다. 내 손 안에 있을 때만 의미가 있는 거지. 누군가에게 잘못 넘겨져서 문제가 생기면 그 책임도 결국 나에게 돌아올 수밖에 없습니다. 혼자만 알고 끝내지 마시고 같이 사시는 가족분이나 주변 어르신들과도 이런 내용 꼭 한번 공유해 보세요. 이 한 번의 안내가 실수를 막고 도움도 될 수 있습니다. 우리 시니어 여러분, 지금까지 민생회복 소비 쿠폰에 대해 함께 알아봤습니다. 사용처부터 잘못된 사용, 카드 색상 논란, 도용 사고까지 들으시면서 생각보다 복잡하네, 나도 조심해야겠다 하신 분들 계셨을 겁니다. 하지만 결국 이 쿠폰은 우리 생활을 조금이라도 더 편하게 하자는 취지로 시작된 제도입니다. 물가가 오르고 병원비나 생활비가 걱정되는 요즘, 우리 같은 평범한 시민들에게 도움이 되라고 마련된 예산이지요. 그래서 이 돈은 그냥 돈이 아닙니다. 누군가의 세금이고 우리 사회가 서로 도우라고 마련한 것입니다. 동네 시장, 슈퍼, 약국 같은 곳에서 필요한 물건을 사시고 가족들과 함께 나누시고 내 생활에 꼭 필요한 곳에 쓰셔야 그 의미가 더 살아납니다. 혹시 자녀나 손주에게 카드를 대신 맡기셨다면 어디서 어떻게 썼는지 꼭 한 번쯤 확인해 보시고요. 문자 알림 설정도 꼭 해두시면 내가 쓴 것만큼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직 쿠폰을 다 못 쓰신 분들 아껴두셨다가 꼭 필요한 곳에 잘 쓰시기 바랍니다. 이 쿠폰은 쌓아두는 게 아니라 써야 의미가 있고 살아나는 예산입니다. 또 이런 내용은 혼자만 알고 계시지 말고 주변 이웃이나 친구분들과도 꼭 한번 나눠주세요. 같이 알면 도움이 되고 혹시 모르고 계신 분들에게는 더 큰 힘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내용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혹시 나는 어떻게 사용하고 계신지 아쉬운 점이나 느낀 점이 있다면 댓글로 함께 나눠주셔도 좋겠습니다. 이것으로 민생회복 소비 쿠폰에 대한 이야기 모두 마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다음에 또 좋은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